제주특별자치도 감사위원회는 오늘 오전 10시에 교사 임용 후보자 선정 경쟁시험 운영 실태에 관한 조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이석문 교육감님은 조사 결과를 겸허히 수용한다며 도민과 당사자, 응시자 및 예비 교원들에게 상처와 피해를 드린 데에 대해서 거듭 송구의 말씀을 드린다고 하셨고, 사안이 발생한 이후부터 재발방지 대책 마련에 최선을 다했다며 신교사 임용의 검증 시스템을 강화해 제주교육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회복하겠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조직 구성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담당자 1명이 업무를 처리했던 방식에서 벗어나 전담팀 단위로 처리할 수 있도록 시험 업무 운영 방식을 전환하였습니다. 즉, 초, 중등 인사팀으로 분산됐던 신규교사 임용 업무를 교원 지원팀으로 통합하고 인력을 충원해 교원인사관의 임용전담팀으로 재조직하는 등 임용시험의 전문성과 효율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험 단계별 업무 프로세스 및 체크리스트를 재정비하고 임용 업무 매뉴얼도 자체 제작하는 등 임용시험 업무 담당자 역량 강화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둘째, 단계별 검증 시스템 구축을 위한 검증단을 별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시험본부의 채점부 내에 검증단을 별도로 구성하여 채점표 검증, 성적 원데이터 이상 유무, 전산 파일 확인, 최종 점수 나열서 입력 등의 모든 과정을 교차 검증하는 등 성적 입력 오류 최소화 및 단계별 검증 절차를 강화하겠습니다.